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심을 하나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저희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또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곳으로부터 또다시 산자와 또다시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또한 영원히 사는 것을 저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 장 올리겠습니다. 162장입니다. 통합찬송가 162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찬송 올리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자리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5절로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로 17절. 출애굽기 1장 15절로 17절 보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아라 하는 자에게 일러 말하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해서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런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께서 스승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고 진실하게 가르치고 인도하여 주어서 믿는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기를 힘쓸 때에 저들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어서 하나님을 더더욱 기쁘시게 하는 삶의 신앙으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출생한 이스라엘의 남아를 죽이라고 명한 애굽 왕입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 발가벗고 수치로움을 드러내고 있을 때에 그의 수치로움을 감싸준 셈과 야곱은 복을 누렸지만은 그 아비의 수치로움을 드러낸 함은 오히려 그가 수치로움을 겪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고 말았듯이 바로의 왕명보다도 하나님을 더 두려워한 히브리 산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 두려움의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순종함의 행동이 달라지듯이 히브리 산파들이 사람의 한시적인 생명을 귀하게 여겼다면 바로의 왕명을 두려워했을 것인데 그들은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바로의 왕명을 거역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목회자도 누구를 더 두려워하느냐에 따라서 그 목회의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나는 이후로부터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했어. 사도 바울은 갈라디 교회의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자신의 목회가 사람의 비유나 맞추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다면 주의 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의 교회의 믿는 자들을 향해서 말하기를 자신은 사람의 비유나 맞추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지 아니했다고 하여서 이제라는 아르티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지금, 막, 최근에 라는 말로서 사도 바울은 지금 이후로부터 이제부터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사람의 비유를 맞춰서 주의 복음을 전한다면은 자신은 주의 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히브리의 산파들은 두려움의 대상을 바로 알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에 몸은 죽여도 영원한 생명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핍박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너의 몸과 영혼을 한꺼번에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한 마리도 아니고 보잘것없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 가장 작은 화폐 단위에 팔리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신다면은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핍박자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은 나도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지만은 반대로 누구든지 핍박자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배반하게 되면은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배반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육신의 임시적인 생명을 위협하는 바로의 왕명보다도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왕명을 어겨 마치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영원히 살리라는 믿음의 신앙으로 그들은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애굽 왕의 명을 받은 히브리 산파인 십브라와 부아는 애굽 왕의 명을 어김으로써 생명을 잃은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이는 그에게 깨달음을 주셨음을 말했어. 바로의 명보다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한 그들의 신앙은 자신의 신앙대로 행해서 두려워할 대상을 바로 알고 행해서 생명도 보장받고 그의 가정은 하나님의 은총하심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행한 자들이 히브리서 11장 26절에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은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지 아니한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해서 모세는 두려움의 대상을 바로 알고 행함으로써 땅의 보화보다도 영원한 생명을 취하여 살 수가 있었습니다. 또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명을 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입어 바빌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 말씀을 가르쳐서 세상 가운데로 돌아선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깨워 예루살렘의 소망을 안겨주는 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같이 그 두려움의 대상을 바로 알고 살았던 자들은 이와 같은 복을 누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 이같이 하여서 남자를 살렸느냐 했습니다. 애굽 왕의 산파들을 불러서 책임을 추궁했습니다. 애굽 왕의 히브리인들의 남아 말살 정책을 펼쳤어도 히브리인의 인들은 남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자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들을 불러서 그 책임을 추궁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섭리 가운데에서는 사람이 그 어떤 방해를 한다 할지라도 이는 성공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히브리 산파들이 변명합니다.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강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바로의 명에 의해서 끌려가서 바로에게 변명하기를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강하여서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라 라고 했어. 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면 거짓으로 아뢰었든 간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짓말은 옳은 일을 할 때 그릇 행하는 것이었다면 오히려 애굽왕 바로의 말을 따돌리고자 한 히브리 산파들의 변명은 거짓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히브리 산파들이 바로에게 아뢰는 변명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사랑한 것은 애굽 왕의 명대로 행하지 아니한 그들에게 행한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의로운 행동으로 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기생 라합도 이와 같이 행해서 여호수아에 의해 보내진 정탐꾼들을 숨겨줌으로 말미암아 비록 그들의 민족으로부터는 반역자가 되었지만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한 그의 행동은 훗날 메시아의 계대를 잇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를 야고보서 2장 25절 말씀에 또 이와 같이 창녀 라합이 여호수아의 정탐꾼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그의 행함으로 행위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해서 옳은 일을 행하기 위해서 행한 일은 결코 거짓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악한 왕 바로에게 히브리 산파들은 동조하지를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의 그 뜻을 알고 악한 왕 바로의 말을 따돌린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히브리 산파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20절로 21절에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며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의 천국에 이르는 복을 주시는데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에게는 육신의 복과 천국에서의 기업과 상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히브리 산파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그들의 생명뿐만 아니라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더욱더 악랄하게 행동하는 바로의 왕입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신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든 살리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바로는 히브리 남자들을 향해서 더욱더 악랄하게 행동하기를 그 모든 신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든 살리라 하였더라 라고 해서 지극히 악랄한 방법을 비공개적으로 행하였던 그 일을 이제는 더 공개적으로 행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깨닫고 하나님께 더욱 더 부르짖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목적으로서 믿는 자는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바로 믿고 섬길 때에 우리의 신앙은 연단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일만 바로 하면은 죽음 가운데서도 그의 생명을 연장시키시고 그에게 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센 땅에서 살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거하여야 할 백성으로서 그들에게 견딜 수 없을 정도의 어려움과 고통을 주어 하나님의 언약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애굽에서 가나안 땅의 소망을 안겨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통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는 자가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그에게 주어진 것은 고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믿는 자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대상을 바로 알고 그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서 살았던 히브리 산파들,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멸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바로의 명보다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믿음의 신앙으로 살았습니다. 이와 같이 믿는 우리도 두려워할 대상을 바로 알고 살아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신앙의 삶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참으로 귀한 말씀 저희가 들었습니다. 믿는 자가 두려워할 대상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서 이제는 그 어떤 신앙 앞에서도 결코 무릎 꿇지 아니하는 신앙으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줄 아는 저희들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은총하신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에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돈독하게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용서해 준 것만큼 우리의 죄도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악한 세력 가운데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다만 악한 세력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 앞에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